안녕하세요.
우주소녀입니다. 네, 인사드릴까요? 둘, 셋.
우주라이크 안녕하세요, 우주소녀입니다.
네. 정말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나와 계시는데 이렇게 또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네, 무대가
네, 맞아요. 와주시면 어쩌나 하고 엄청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는데 지금 그래도 비가 다행히 그쳐서 다행인 것 같아요. 다들 정말 괜찮으시죠? 근데 저희가 이제 무대 위에 비가 있어가지고 저희도 엄청 열심히 정말 온 힘을 다해서 무대를 하고 싶은데 그렇지 못하는 거 너무너무 죄송해요, 여러분.
네.
그러면 여러분 <laughs> 오늘 저희가 보여드릴 무대가 조금 많아요.
네, 많아요. 네, 여기 많은 팬분들이 계시는데 네, 그러면 다음 곡을 들려드릴까요? 오늘같이 정말 우울하고 흐린 날 어울리는 곡 비밀이야입니다.
이리와입니다.
아니, 죄송해요.
이리와입니다.
이리와입니다.
스포했어! 스포했어!
아니, 저희 더 말 필요 없이 빨리 들려드리죠.
네.
지금 궁금해하고 계신 것 같은데 저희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잖아요, 이리와.
네, 그리고 우주소녀 팬분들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갈까요? Music cue!
큐!
정말 좋은 노래네요. 다시 들어도 정말 좋은 곡이고.
네.
네, 제가 스포한 곡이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네. 아직 저희 뒤에 무대들이 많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다치시지 않게 재밌게 관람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어서 다음 곡 들려드릴까요?
네. 다음 곡은 진짜 비밀이야예요.
진짜 정말 비밀이네요.
그죠?
네.
진짜 비밀이에요.
오랜만에 저희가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네, 그러면은
기대도 되죠?
그리고 이 노래는 다들 아시죠? 그러면 네, 왜요? 왜요?
아니.
마이크가 안 나와요, 잘.
네, 그러면 이 노래 부분을 비밀이야 이 부분 꼭 같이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music, 자리 잡고 music cue.
네, 자리 잡고.
자리 잡고.
멤버들 다치지 말고요. 컴백해야 되니까. 그죠? 네, 여러분 너무 놀라셨을 텐데 너무 걱정 마시고 그 다음 곡 바로 한번 해볼까요? 다음 곡은 저희 좀 쉬어가는 타임으로 주세요라는 곡, 네, 여러분들의 사랑을 듬뿍듬뿍 달라는 의미에서 주세요를 한번 불러보도록 할까요?
네, 오늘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갈까요?
네.
네, Let's get it!
Go go!
눈, 코, 입 다 잘 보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눈, 코, 입. 네. <laughs> 여러분들 듣기 너무 좋은 주세요라는 곡 들려드렸고요. 다음 곡이 또 남았잖아요.
네, 이 지금과 아주 꼭 맞는 곡이 하나 더 있어요, 여러분. 밤이잖아요. 그럼 저희 봐서 어때요? 설레죠. 네.
그리고 저희 노래 중에서 제일 신나.
잠깐만요. 해피 나왔어, 해피.
아, 해피는 해피 아닌가요? 아, 그러면 해피 다음으로 신나요.
뭐뭐뭐?
자, 우정들 뭔지 아시잖아요, 그쵸? 우정들 크게 한번 소리쳐 줄까요?
네.
정답이 뭐게요?
네, 이것도 띵곡이죠. 설레는 밤 들려드릴게요.
Let's get it!